안녕하세요. 오늘 또 이렇게 새벽에 깨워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며 윤기섭 장로님의 기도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거룩하신 아버지시여, 또 오늘 이 아침에 저희를 일찍 일어나게 하시고 저에게 또 주의 말씀을 듣고 저에게 희망을 갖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또 저희들 오늘도 성령님의 충만함을 입어서 승리하는 삶 살 수 있게 하시고 저희가 날로 새로워지는 또 활력을 얻는 오늘 하루 되게 도와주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드디어 각시대의 대쟁투 42장 마지막 장 대쟁투의 종막 첫 번째 부분 거룩한 성이 내려옵니다. 내려옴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번 주면은 그 대쟁투는 끝이 납니다. 이번 주 마지막 역사가 이 세상 지구의 역사가 어떻게 전결되고 끝이 나는지 한번 끝까지 잘 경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께서는 1.0 끝에 다시 지상으로 돌아오십니다. 그러니까 구원받은 사람들이 1000년 동안 왕노릇하면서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을 심판한다고 했죠. 다 살펴봅니다. 그래서 그것이 끝나면은 이 지상으로 돌아오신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구속받은 무리들과 수행하는 천사들과 함께 오십니다. 놀라운 위엄으로 내려오실 때 그분께서는 죽은 악인들에게 형벌을 받기 위하여 일어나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들은 바다의 모래와 같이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되어 일어납니다. 첫째 부활 때 일어났던 자들과 얼마나 대조적입니까? 의인들은 죽지 않을 젊음과 아름다움을 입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악인들은 사망과 질병의 흔적을 그대로 지니고 있습니다. 그 큰 무리에 속한 모든 사람의 눈은 하나님의 아들의 영광을 주목하게 됩니다. 악인들은 목소리를 합하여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부르짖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부르짖는 것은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서가 아니라 진리의 힘이 본의 아니게 입술에서 그런 말이 나오게 한 것입니다. 그들은 무덤에 내려갈 때와 똑같이 그리스도께 대한 적의와 반역 정신을 가지고 일어납니다. 그들은 과거의 생에 있었던 오점을 제거할 수 있는 새로운 은혜의 시기를 얻는 것이 아닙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많은 학자들이, 그 미래주의 학자들이 뭘 얘기했냐면은 그 이 세상에서 천년 왕국을 누릴 것인데 이제 예수님 오시면 많은 죽었던 사람들이 일어난다. 그러면은 그들을 성경 갖고서 가리킨다고 그래요. 그게 어디서 얘기하냐면 여호와 증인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들에게 가져가서 그때 뭐 김일성도 일어나고 뭐 누구도 일어나는데 그들에게 가리켜서 그들이 결과적으로 받아들이면 다시 살고 그렇지 않으면 영원히 죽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가리킨다. 근데 이때 그들에게 새로운 시기를 얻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 기회가 그들에게 아무런 유익을 주지 못할 것입니다. 일생 동안의 생활은 그들의 마음을 부드럽게 만들지 못했습니다. 두 번째의 은혜의 시기가 그들에게 주어질지라도 그것은 첫 번째 경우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요구를 기피하고 하나님께 반역을 일으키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삶 자체가 그 품성으로 그런 꼴져졌기 때문입니다. 품성은 하루아침에 바뀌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부활하신 후 승천하신 곳이며 천사들이 재림의 약속을 되풀이한 장소, 곧 감람산 위에 내려오십니다. 선지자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임하실 것이요 모든 거룩한 자가 주와 함께하리라. 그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 곧 동편 감람산에 서실 것이요 감람산은 그 한가운데가 동서로 갈라져 매우 큰 골짜기가 되어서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홀로 하나이실 것이요 그 이름이 홀로 하나이실 것이라고 스가랴서 14장 5절, 4절, 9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언되어 있습니다. 근데 또 어떤 분들은 기독교인들 중에 또 이것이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기 전에 이 땅에 복천년이 이루어질 것인데 이렇게 감람산에 그 이스라엘이 온전히 회복되고 그 다음에 이 지상에서 천국이 이루어질 것이고 나중에 예수님 재림하실 것이라고 가리키는 교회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면은 이스라엘이 먼저 회복돼야 이 땅에 예수님의 나라가 건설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이 지금 하마스하고 전쟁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일을 위하여 기도하면서 이스라엘이 회복될 수 있도록 그들이 전심전력을 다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먼저 회복되어야만 예수님이 재림하실 것이라고 그렇게 믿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건은 1000년 후의 사건임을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화려 찬란한 새 예루살렘 성이 하늘에서 내려올 때 그 성은 영접할 준비가 된 성결한 곳에 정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백성들과 천사들과 함께 그 거룩한 성으로 들어가십니다.
사단과 그의 부하들의 공격 준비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사단은 최상권을 위한 마지막 큰 싸움을 준비합니다. 그의 세력을 빼앗기고 기만하는 일을 하지 못하게 되었을 때, 그게 천년기 동안이라겠죠. 그러니까 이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은 죽었기 때문에 누구를 속일 수 있는 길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 천년기 동안 옥에 갇힌 것으로 묘사됐다겠습니다. 그러나 악인들이 부활하여 그 수많은 무리들이 어떻게 했어요? 그의 편이 되는 것을 보게 되자 그의 희망은 되살아났습니다. 그는 대쟁투에 항복하지 않으리라고 결심합니다. 그는 잃어버린 자들의 모든 군대를 그의 군기 아래 모으고 그들을 통하여 자기의 목적을 달성하고자 노력합니다. 그 악인들은 사단의 포로들입니다. 그들은 그리스도를 거절함으로써 반역의 두목의 지배를 받아왔습니다. 그들은 사단의 제안을 받아들이고 그의 명령에 복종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사단은 그 초기의 관계를 써서 자기 자신이 사단임을 부인합니다. 그는 자기가 이 세계의 정당한 소유주인데 그의 상속권을 부당하게 잃어버렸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사단이 아니라 자기가 누구라고 할까요? 예수라고 했겠죠. 예수인데 저 사단의 악한 무리가 자기의 상속권을 뺏어갔다고, 속임수로 빼앗아갔다고. 그러니까 자신이 한 일을 예수님께 다 뒤집어 씌우게 될 것입니다. 그는 그의 미혹당한 부하들에게 자신을 구주로 나타내고 자기의 능력으로 그들을 무덤에서 부활시켜 바야흐로 그들을 가장 잔인한 횡포에서 구해내려 한다고 그들에게 보증해 줍니다. 그리스도께서 계시지 않게 되자 사단은 그의 주장을 옹호하기 위하여 기사를 행합니다. 그는 약한 자들을 강하게 만들고 자기의 정신과 힘을 모든 자들에게 줍니다. 그는 그들을 지휘하여 성도들의 진을 공격하여 하나님의 성을 빼앗고자 계획합니다. 악마 같은 광휘로 그는 사망에서 부활한 무수한 많은 무리를 가리키면서 자신을 그들의 지도자라고 주장하고 그가 그 성을 탈환하여 자기의 보좌와 나라를 회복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 큰 군중 가운데는 홍수전에 존재했던 장수한 족속 거인들이죠. 그 다음에 거대한 체격과 위대한 지능을 가지고서도 그 몸을 타락한 사람들의 지배에 맡겨 그 모든 기능과 지능을 자신을 높이기 위하여 바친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놀라운 기능을 가지고 세상으로 하여금 그들의 천재적 재능을 우상시하게 하였으나 그들의 잔인성과 사악한 발명이 세상을 더럽히고 하나님의 형상을 훼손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당신의 피조물의 면전에서 쓸어 버리셨습니다. 노아 홍수 때 있었던 일이죠. 거기에는 여러 나라를 정복한 왕과 장군들이 있고 싸움터에서 결코 패배해 본 일이 없는 용사들이 있고 접근해 올 때 여러 나라들이 전율할 수밖에 없었던 거만하고 야망적인 전사들이 있습니다. 아마 골리앗도 있을 테고요. 그 당시 온갖 흉포한 죄를 지었던 그 많은 장군들, 왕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들은 사망을 통하여서도 변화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그대로 그 흉악한 기질 그대로 살아나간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무덤에서 나올 때 그들의 생각은 죽을 때와 똑같은 정복욕에 의하여 행동합니다. 사단은 그의 부하들과 의논하고 그 다음에는 왕과 정복자들과 강력한 사람들과 상의합니다. 그들은 자기들 편에 속한 자들의 수효와 세력을 보고 그들에 비하여 성 안에 있는 군대의 수가 적으므로 쉽게 승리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들은 새 예루살렘의 부와 영광을 빼앗기 위하여 계획을 세웁니다. 전원이 즉시 전투 태세를 전투 준비를 개시합니다. 숙련된 기술자들은 무기를 제작합니다. 거기에 누구도 있을까요? 원자 무기, 원자탄을 만들고 원자폭탄을 만들고 또 요즘 뭐 미사일 탄두 뭐 이런 요즘 말하는 그 각종 무기를 만드는 사람들이 다 있었으니까 막 만들도록 그렇게 제작하겠죠. 무운이 혁혁한 군대의 지휘관들은 호전적인 무리들을 중대와 사단으로 나누어 배치합니다. 자, 작전을 짜는 거죠. 자, 성을 다 우리가 두르고 그 어떻게 어떻게 싸우자고 이제 작전을 짠 다음에 그 중대와 사단으로 배치해서 넌 이곳에서, 넌 이곳에서 하고서 이제 배치를 하는 것입니다. 드디어 진군 명령이 내립니다. 셀 수 없이 많은 대군이 행진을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구원받지 못한 이 세상에 존재하는 많은 사람들이니까 아마 모래와 같이, 바다 모래와 같이 셀 수 없는 무리들이 일어나서 그 새 예루살렘 성을 둘러싸겠죠. 그것은 일찍이 어떤 정복자도 소집한 일이 없는 대군, 이 지상에 전쟁이 있어온 이래 각 시대의 모든 군대를 모두 합할지라도 비교될 수 없을 정도의 큰 군대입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 거하면서 구원받지 못한 모든 자들이 다 심판받기 위하여 살아났기 때문입니다. 가장 강한 전사인 사단이 그 군대를 진두지휘하고 악한 천사들이 그 마지막 전투에 힘을 합합니다.
왕들과 전사들이 그를 쫓고 여러 군단으로 이루어진 큰 무리가 각 지휘관들의 명령 아래 그를 따릅니다. 그들은 군대식으로 질서정연하게 우툴두툴한 지상을 행진하여 하나님의 성으로 나아갑니다. 새 예루살렘의 문은 예수님의 명령으로 닫혀집니다. 그러자 사탄의 군대는 그 성을 둘러싸고 공격을 준비합니다. 이것이 사단의 마지막 발악이죠. 끝까지 그는 자신의 뜻을 굽히지 않고 하나님과 대결하여서 그 자리를 빼앗고자 그 많은 사람들을 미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그 자리에 서면 아무도 안 되겠죠. 그냥 눈을 떴는데 너무나 많은 사람이 내 주위에 있다. 그러면은 그것은 심판의 부활입니다. 그날에 서지 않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 오실 때 모두 구원받으셔서 왕 같은 제사장이 되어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나라를 상속받는, 그래서 이 마지막 사단의 무리에 심판의 부활에 참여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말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눔의 시간입니다. 음소거를 다 해제해 주시고요. 음소거 다 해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결심이라든지 또 느낀 점, 감동을 좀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김혜숙 집사님 먼저 말씀 나눠주실까요?
네, 사단이라고 표현이 돼 있고 중대 사단이라고 얼마나 많은 수요면 그럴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남은 자들이라는 그 표현이 정말 그거에 성취가 되는 모습인 것 같았어요. 저 같은 경우. 마지막 때에 그 많은 자들이 잠에서 지금 현재 잠자고 계시는 분들 다 깼을 때 악을 행했던 악에 속한 사람들이 전부 일어날 거라 <laughs> 상상을 하니까 너무 끔찍스럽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하루하루 날마다 하루에 하루 내가 성령 받은 것 같다 해서 안심할 것이 아니라 날마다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서 깨어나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어떤 크나큰 천국을 바라보기보다 저 같은 경우는 우리가 본향을 버린 사람들이잖아요. 실질적으로 보면 죄라는 게 들어와서 그 아름다웠던 에덴 동산을 버리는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그러니까 본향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에 육신으로 살면서도 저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내 고국을 떠나온 사람이잖아요. 그거를 비추어 볼 때 내 모국은 항상 그리운 곳이거든요. 하물며 본향, 우리의 천국의 본향을 한번 생각들 해보시면 굉장히 아름답고 그리움이 간절해질 것 같아요. 예, 그런 마음으로 본향을 그리는 마음으로 마지막 지금 이 세상을 날마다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만 구원 얻는 것이 아니라 믿음, 소망, 사랑 다 있어야 되는데 믿음은 과거에 대한 믿음이고 예수님께서 이루신 일에 대한 믿음이고 사랑은 현재 그것을 나누는 것이고요.
음, 맞아요.
소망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하늘 본향을 늘 그리면서 그래야 그것이 있어야 어떤 어려움도 이겨나갈 수 있는 인내가 생기는 거죠.
미래.
네.
아멘.
늘 믿음, 소망, 사랑으로 구원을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송수복 집사님.
네. 네. 악의 사탄의 무리가 우리 그리스도를 따르는 수보다 많기 때문에 우리의 힘으로는 도저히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새삼 또 느끼고 오로지 예수님의만 의지하고 하나님의 능력만을 믿어야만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또다시 다짐하게 되고 깨닫고 그 많은 무리를 우리가 이길 수 없기 때문에 날마다 믿음 안에서 기도와 말씀으로 바로 있어야 되겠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이 내 주인으로 계시면 사단을 이기신 그 예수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거죠. 네.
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박점순 집사님.
예. 악의 무리가 너무 많은데 그 많은 무리들을 그 속에서 저희들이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너무 기쁜 일이지요. 그런데 그 악의 무리에 사람들이 또 넘어가는 것 같아요. 마귀의 게임에. 그래서 많은 무리들이 악의 무리가 된 것 같아요, 사람들이. 그래서 정말로 말씀을 안에서 굳게 서는 거 그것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들이, 자녀들이 그 자리에 서지 않도록 우리가 진짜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돼요. 우리 내가 아는 모든 분들 같이 구원받게 해달라고. 그렇지 않으면 그 자리에 설 텐데 너무 안타깝죠.
아멘.
네.
예.
이윤경 집사님.
예, 제가 지금 말씀에 어저께 우리 동서가 두 내외가 왔는데 시동생하고 왔는데 저기 산에 가서 그거 할 때 우리 영감 우리 흙 퍼역할 때 그 사진을 찍어 가져와서 나한테 보이는데 내가 뭔 말 했는지 나 지금까지 기억 못 했는데 거기서 행기에 우리 목사님 들으셨는지 몰라. 주 예수 속히 오소서. 제가요. 주 예수님 속히 오소서. 여보, 당신 편안하게 잠자요. 그 옆에 내 자리인데 그동안에 예수님이 오시면 내가 열 못 오고 안 오시면 내가 옆에 와 누울게요. 분명히 그런 이야기를 한 거를 나한테 찍어다 줬어요. 그 역에.
음,
그러니까 내가 자꾸 잘 안 듣기 가지고 그 귀에 꼽는 거 그걸 꽂고 다시 들어봐도 몇 번을 들어봐도 내가 그런 말을 했어.
음, 음.
오늘 아침에 이 말씀을 듣는데 내 마음이 가슴이 떨려요. 아, 내 마음에 이거 소원을 품고 있었구나. 당신한테 그래 그 흙을 뿌리면서 그 말을 한 게 지금 생각났어요. 근데 우리가 아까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믿음으로 소망하는 것이 바로 그게 돼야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정봉욱 아버님.
네, 저 목사님 가르침 가운데 누가 능히 서리요 이런 가르침을 주신 유사히 주신 적이 있는데 그 중에서 어떤 것이 제일 좋은 것인가를 지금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찾고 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어떤 것이 먼저인지 구별이 안 가고 있습니다.
네. 네네. 아,
예, 믿음이 먼저인가 성경이 먼저인가 은혜가 먼저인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아, 예수님의 사랑이 먼저고요. 그 사랑으로 우리가 십자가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돌아가신 것을 그 역사적인 사건이잖아요.
음,
그것을 내가 믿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함을 얻었다고 그러죠. 성경에서는 이미 얻었다고 그랬어요. Already. 이미 얻었어요, 구원을. 근데 그것이 현재 그 사랑을 십자가에서 이렇게 하나님이 나에게 주어주신 사랑을 어떻게 돼요? 이제 내가 구원받았으니까 이제는 그 사랑을 이렇게 다른 사람하고 나눠야 되겠죠.
나는.
그래서 십자가가 이루어져야 돼요. 그리고 그렇게 믿는 사람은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그날 믿지 않는 사람들은 막 두렵고 큰 날이라 와, 산과 바위야 내게 떨어져 하나님께로부터 가리우라 라고 얘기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늘 십자가의 삶을 살았던 사람, 하나님께 받은 사랑과 은혜와 용서를 이웃에게 나눴던 십자가의 삶을 산 사람은 어떻게 돼요? 그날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하고 예수님을 맞아요. 우리 몸이 변화되어서 하늘나라 가는 거죠. 그래서 하늘나라에서 1000년 동안 뭐예요? 왕노릇하면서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을 심판하는 거예요. 왜 이 사람이 구원받지 못했지? 만약에 하늘나라 가면은 세 번 놀란대요. 첫 번째는 어떻게 나 같은 사람이 여기 왔지? 자신이 구원받은 것에 대해서 생각한 것보다 너무나 놀래서 놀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꼭 와야 될 사람이
그 사람이 아니었대.
아야 될 사람이 있었는데 못 온 거.
예, 저 목사님 꼭 구원받아서 하늘나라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되겠지만 저 이정호 목사님 우리하고 날마다 새벽 기도했는데 왔겠지 하고서 찾는데 없어요. 그러면 안 되겠지만 예를 들어서 그런 거예요. 왜냐면은 제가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는 이거 하는 것도요 직업적으로 할 수 있거든요. 근데 막 앞에서는 보이기 위해서 하는데 뒤에서는 완전히 딴짓하고 내 맘대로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직업적으로 하면 그것이 다 그러니까 행위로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 예수님의 능력으로 하는 거지 그것이 온전한 사랑이거든요. 의고. 그래서 그렇게 했던 사람은 구원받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은 구원 못 받기 때문에 꼭 와야 될 사람이 안 왔기 때문에 놀래요. 두 번째. 그 다음에 또 한 번 놀라는 거는 아우 저 사람들은 구원 못 받아 하고서 우리가 무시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알게 모르게. 근데 그 사람들이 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에 그 마음을 모르거든요. 어떤 사람이 어떤 행동했을 때 왜 그 행동을 했는지 마음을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때로는 무시하고 그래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마음의 동기를 아시기 때문에 그 동기를 보고 그 사람을 구원하기 때문에 그렇게 놀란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 왜 못 받았는지 다 그의 삶을 살펴보면서 아 이래서 그랬구나 하고서 그것이 심판하는 권세를 받는다는 얘기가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 왜 구원 못 받았는지 또 아니면 구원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해서 구원받았는지 그것을 살펴보겠죠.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고 그것이 끝난 다음에 천년기가 끝나면 이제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그 심판대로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을 판결 내리는 것이 마지막 삼림 때 일어나는 일입니다. 천년기 후에.
아멘.
이해가 되셨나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윤 장로님 마지막으로.
예, 저는 오늘 그 말씀 가운데 두 번째 은혜의 시기는 없다.
아마 그 두 번째 은혜의 시기가 주어진다 할지라도 그 악인들은 첫 번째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 반역할 것이다 이렇게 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은혜의 시기에 살고 있는데요. 은혜의 시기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과 잘 연결된 참된 하나님의 유산을 받을 수 있는 귀한 아들로 생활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요한복음 11장 25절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그 다음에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그 조건이에요.
아멘.
죽은 다음에는 기회가 없습니다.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죽지 않고 영원히 살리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살아있는 동안에, 그래서 히브리서에서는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서로 권면하여 강팍해 됨을 면하라. 강팍해 된다는 것은 바로처럼 그 성령을 거스리는 거거든요. 성령을 거스리는 자는 용서받지 못한다고 그랬어요. 그렇게 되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을 때 날마다 그 말씀에 따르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따르는 자는 모두 구원함을 받게 됩니다. 그 자리에 모두 서게 되는, 구원의 자리에 모두 서게 되는 저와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 되길 바라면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네.
하늘에 계셔서 저희를 사랑하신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새 생명 주시고 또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저희를 권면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대쟁투의 역사는 끝나고 천년기 후에 결국 구원받지 못한 자들이 심판을 받기 위하여 모두 살아나는 것에 대해서 저희가 배웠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여전히 악한 생각으로 주님을 대적하고 또 끝까지 주님과 전투하려고 하는 사단의 유혹에 따라 또 나아갈 것을 저희 오늘 배웠습니다. 주님, 주님의 말씀이 주어질 때 날마다 그 음성을 듣고 주님을 따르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만하면 됐다라고 안심하는 자가 아니라 날마다 성령의 부르심을 듣고 그 말씀에 세미한 음성에 반응하여 구원함에 이르는 저와 모든 말씀을 듣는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셨기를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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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예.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